안녕하세요, 오리씨입니다. 오늘은 LG 프라엘의 더마 LED 넥케어 제품 오리씨가 사용해보니까 어땠는지, 효과는 어떤지 궁금하셨죠? 오리씨가 솔직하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꼭! 목주름이 마른데 과연 괜찮을까요? 이런 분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주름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. 주름이 아예 없어지진 않아요. 이거는 어떤 케어냐면 예방하는 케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리면 어릴수록 빠르게 시작할수록 조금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럼 난 나이 들어서 이미 벌써 생겼어요. 어떡하죠? 가로주름에서 끝나지 않아요. 목주름은 나이가 들면 세로주름이 생깁니다. 그럼 세로로 이렇게 자리가 잡히면 더 보기가 싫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로주름은 어리거나 나이가 많거나 누구든지 있을 수 있는 가로주름이 있어요. 근데 세로주름은 진짜 나이 들어서 탄력이 떨어져 생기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세로주름을 예방한다 생각하시고 40대 분들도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한 달이 지났으면 오리씨님 정말 효과가 있었나요? 이런 거 궁금해 하셨을 텐데 제가 영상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걸 매일매일 하고 있어서 그런지 효과적인 것 같다, 이런 느낌이 좀 들었다는 거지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9분 동안 가만히 앉아있는 게 어렵진 않잖아요. 그냥 컴퓨터 하면서 잠깐 하고 있고, TV 보면서 잠깐 하고 있고, 저 이거 하면서 다른 거 하고 싶어요 했는데 제가 그걸 알려드릴게요. 요거랑 같이 이용해야지 됩니다. 얘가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 빠지잖아요. 그러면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꼭 같이 한 세트처럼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요. 나는 이걸 하면서 뭐 컴퓨터에 앉아 있다, TV를 본다, 요런 거는 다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격하게 움직이거나 요걸 떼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움직임이 많은 거는 안 됩니다. 누워도 되나요? 물어보신다면 저 눕는 거는 좀 그렇고요. 앉아서 기대는 정도는 가능합니다. 하지만 누워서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냥 이게 유선이기 때문에 앉아서 이렇게 잠깐이라도 허리를 펴고 똑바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내 자세를 바르게 한다면 진짜 이거 자체만으로도 목주름에 굉장히 효과적이기 때문에 자세부터 바르게 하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전 요렇게 하고 조금 9분 지나고 난 다음에 영상 다시 이어갈게요. 하고 나서 탄력 크림, 탄력 세럼을 좀 발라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탄력 세럼들을 바를게요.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른쪽에 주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저 오른쪽에 좀 더 듬뿍 발라요. 목에도 선크림 꼭 바르셔야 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선크림을 일상생활에 써요. 특히나 얼굴하고 목하고는 전체적으로 바르시고요. LG프라엘의 더마 LED 넥케어 제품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 제품은 한 달이 지난 후에 어땠는지 가장 궁금해하는 제품이었는데요. 실제로 목주름이 고민이다 이런 분들은 구입하셔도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고요. 나는 지금부터 이걸 유지하면서 나중에 가로주름이 아니라 세로주름도 좀 관리를 하고 싶다 이런 20, 30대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사용하시면 진짜 효과적이고요. 리프팅 레이저 같은 거 탄력 레이저 받으면 가격대도 만만치 않잖아요. 요거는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꾸준히 관리하는 차원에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색깔이 이런 색입니다. 조금 연할 것 같아서 눈가 여기만 살짝만 바를게요. 커버력 높게 한다고 계속 바르면 좀 안 좋을 것 같긴 해요. 파우더는 이걸로 바를게요. 그래서 살짝 블러셔 바를 거라서 자, 이렇게 쉐딩을 먼저 할게요. 오랜만에 젤 라인 한번 써볼게요. 오, 신기하다. 특이한 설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너무 특이해서 보여드리는데 요런 느낌. 이건 아바마트 브러쉬인데 이걸로 그냥 그려볼게요. 브라운 색깔, 코코아색을 살짝 얹으면 조금 덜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짝 위에 얹을게요. 부드러워 보이게. 눈 앞머리에다가 살짝 글리터를 발라서 좀 촉촉해 보이는 느낌을 좀 줘볼게요. 마스카라는 요거 바를게요. 요런 색상 진하게 올려볼게요. 요 느낌이거든요. 지금 제가 바르기 좋아하는 위치 있죠? 거기에다가 집중적으로 한번 발라볼게요. 젤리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보여드릴게요. 이런 느낌. 립 제품도 코랄 바를 건데 색깔이 막 요래요. 색깔이 완전히 막 너무 예쁘죠? 옆에 꽃이 있는데 꽃 모양이 사라지지 않게 살짝 발라볼게요. 요 느낌? 입술이 안착됐을 땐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다음에 제가 립밤 안 바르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